안녕하세요. 오늘 2019년 기해년에 용띠의 한 해 운세를 봐드리려고 해요. 경진생의 20세부터 봐드릴게요. 올해 한 해는 대체적으로 괜찮아요. 근데 때 아닌 사춘기라고들 하죠. 마음의 기복이 좀 많이 있을 듯 해요. 마음의 기복 너무 무겁게 가지 마셔라. 그리고 대학생들이라 하면 이과가 나한테 맞나 안 맞나 이걸로도 좀 고민이 많은 시기예요. 대체적으로 내가 뜻하지 않은 바의 과에 들어가서 고민이 좀 많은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다 하더라도 본인이 마음을 좀 가볍게 가시려면 내한테 맞는 재주가 무엇일까, 내가 어떤 과를 선택해야 내가 즐거울까, 그리고 내 사주에 맞대어서 내 사주에 또 맞는 과가 또 있거든요. 충이 드는 것만 피해 가신다 하시면 나한테 맞는 과를 잘 선택하셔서 편입을 생각하셔도 좋은 시기이다. 왜냐하면 기해년에 후반기로 가서 좋은 시기가 따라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편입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. 그리고 무진생의 32세 올 한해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기운이 너무 좋게 들고 있고, 그리고 지금 32세들이 올 한해 이렇게 이동변동수가 많은 시기예요. 이동변동수가 많다는 거는 그동안에 뭐 준비해왔던 거를 시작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직업을 전환을 하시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직업적으로 이력서를 넣어야 될 게 이렇게 두세 군데를 할지라도 많이 넣는 것도 괜찮지만은 너무 길게 물지 마시고 한두 군데 내 마음이 오가는 데 있으면 넣으시면 좋은 결과를 볼 듯 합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 그동안에 준비해왔던 사업의 계획이 있으시다 하면 초순으로 움직이신다고 하시면 중순으로 들어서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 싶어요. 사업하시는 분들 자신감을 가지시고 계획하신 바 무조건 추진해서 밀고 나가시면 좋은 결과를 볼 듯합니다. 변진생의 44세라 44세 올해 용띠들이 운수가 참 좋게 타고 들어와요. 금전이 운세가 열릴 때입니다. 그동안 만약에 투자를 하셨던 게 하락을 쳤다 하면 그게 오를 시기로 또 보여지고, 만약에 투자하실 일이 있다 하면 앞서서 걱정하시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결정했다 싶으시면 추진하셔도 좋은 사업의 투자 운이 들을 듯 합니다. 그거 참고하셔서 사업하시는데 모든 계획들 잘 풀리셨으면 합니다. 갑진생의 56세라 56세 기운이 좋습니다. 올 한해도 좋아요. 작년에 좀 하락을 했다거나 아니면 질러놓거나 계획했던 게 자꾸 하락을 쳐서 마음의 상처를 입으시고 금전의 손실이 있었다 하시면 올해 손실이 좀 잦아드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동안에 공들였던 거 너무 처지셔서 마음이 힘드신 분들 올 한해는 그렇게 힘든 시기를 잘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건강운으로도 좋습니다. 다만 조심해야 될 거, 부부의 이별 공방이 비춰집니다. 부부의 이별 공방이 비춰지신다 하는 거는 그동안 힘들었던 게 올 한해 어차피 풀릴 건데 그걸 기운을 못 받아서 몰라서 부부간에 안 좋았던 게 쌓였던 게 커진다고 봐야 되겠죠. 그래도 누르시고 가세요. 금전운으로 인해서 이별 공방이 따라드는 시기니까 금전이 풀리신다 하면 그 이별의 공방도 잘 비켜나가지 않을까 싶어요. 서로에게 상처되는 말보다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시 이해감만 가지신다 하시면 이별 공방도 잘 비켜갔듯 싶습니다. 그리고 임진생의 68세라 올 한해는 그냥 대체적으로 무탈하게 넘어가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. 좀 정리하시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, 사업을 진행하시고 있는 데 있어서 너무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 하시면 탈나는 것도 잡고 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건강적으로도 무탈한 한 해가 됐듯 싶습니다. 기해년의 용띠들 한 해 운세를 봐드렸는데요. 본인의 나이에 맞게끔 운세를 봐드렸다 하더라도 본인하고 적합한 운세는 아니에요. 이렇게 대체적으로 총운을 봤을 때 이렇다 저렇다 할머니가 일러주는 말들이니까 참고하시는 거 참고하시고, 좋은 건 좋은 대로 받아들이시고 나쁜 건 나쁜 대로 좀 귀 기울여서 나쁠 건 없으니까 좀 비켜가시고, 그리고 그 나머지에 또 참고적으로 더 필요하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